안녕하세요. 2025년 8월 셋째 주 시장에 정말 뜨거운 감자였죠. 그 종목들의 움직임을 저희와 함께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는 도대체 어떤 종목들이 왜 그렇게 뜨겁게 달아올랐는지 저희가 받은 주간 급등 종목 및 주요 모멘텀 분석 자료 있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 자료가 이번 주 시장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자료가 8월 18일부터 22일까지, 그러니까 딱 한 주간인데 하루 거래대금이 1,000억 원 이상 터지면서 전날보다 10% 넘게 오른 종목들만 콕 집어서 정리한 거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기준이 명확해서 보기 편했죠.
네. 그래서 저희 목표는 단순히 아, 이 종목 올랐네 이게 아니고요. 그 숨겨진 동력, 그러니까 그 모멘텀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시장의 큰 흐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배경을 아는 게 중요하니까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8월 18일 월요일부터 한번 볼까요? 와, 이날 시작부터 열기가 아주 대단했어요.
네, 월요일장이 좀 뜨거웠죠.
특히 삼양컴텍. 이 종목은 정말 뭐랄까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였는데요. 하루 만에 116% 넘게 급등했어요. 거래대금은 또 7,200억 원을 넘었고요. 와, 진짜 압도적이죠.
116%면 거의 뭐 엄청난 거죠. 네.
그리고 지투지바이오 역시 상한가, 거의 30% 가까이 올랐죠. 29.9% 상승하면서 1,300억 원 넘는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월요일부터 대체 왜 이렇게 뜨거웠던 걸까요?
네, 월요일은 말씀하신 대로 삼양컴텍의 날이었다. 뭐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폭발적인 상승 뒤에는 역시나 그 지정학적 이슈가 있었습니다.
아, 지정학적 이슈요?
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반격을 지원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뉘앙스의 발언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마침 전 세계적으로 방위비 지출이 늘어나는 추세랑 맞물리면서 소위 방위산업 테마, 전쟁 및 테러 관련주에 그냥 불을 확 지폈죠.
아, 트럼프 발언 하나가 그렇게 큰 영향을.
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주가는 이렇게 폭등하는데 외국인은 150억, 기관은 117억 원어치를 순매도했다는 거예요.
정말요? 주가는 오르는데 외국인 기관은 팔았다?
네, 이건 뭘 의미할까요? 결국 개인 투자자들의 아주 강력한 매수세가 이 급등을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죠. 뉴스에 기반한 기대감이 시장 참여자 그룹별로는 좀 다르게 작용한 겁니다.
와, 신기하네요. 개인들의 힘이 대단했군요.
그렇죠. 시간외 거래에서는 뭐 0.36% 소폭 오르면서 마무리됐고요.
그럼 지투지바이오는요? 이것도 같은 맥락이었을까요?
G2G 바이오의 경우는 조금 다른 이야기예요. 이건 그 개별 기업의 호재가 아주 강력하게 작용한 케이스인데요.
아, 개별 호재요?
네, 면역 억제제 개발 관련해서 정부 지원 연구개발 사업, 그러니까 국책과제에 선정됐다는 소식이 딱 전해지면서 그냥 바로 상한가로 직행했습니다.
아, 국책과제 선정, 이거는 확실한 호재네요.
그렇죠.
근데 프로그램 매수가 한 30억 원 들어오긴 했지만 여기서도 외국인하고 기관은 각각 2억, 11억 원 순매도를 보였어요.
여기도요. <laughs>
네. 그래서 월요일에 이 두 급등주 모두 어찌 보면 개인 투자자들의 힘이 굉장히 두드러졌던 하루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지투지바이오는 시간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주가 급등 이면에 수급 주체별로는 정말 동상이몽이 있었던 거네요. 오, 흥미롭습니다. 자, 그럼 화요일인 19일로 넘어가 볼까요? 이날은 SNCS라는 종목이 50%나 급등하면서 6,200억 원 넘는 거래대금을 기록했어요. 이 종목 신규 상장 주식이겠죠?
맞아요. SNCS는 그 신규 상장 첫날이라는 이벤트 자체가 가장 큰 모멘텀이었어요.
아, 그냥 상장 첫날이라서요?
네, 보통 신규 상장 종목은 상장 첫날에 가격 제한 폭이 기존 종목이랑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변동성이 매우 크고 또 소위 따따블이라고 하죠. 공모가의 4배 상승. 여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매수세가 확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뚜렷한 외부 뉴스보다는 이런 수급적인 요인이 50% 급등을 만든 거죠.
아하, 수급 효과군요. 그런데 상장 첫날 50% 상승이면 정말 대단한 건데 여기서도 수급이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자료를 보니까 외국인이 86억, 기관이 무려 214억 원을 순매도했던데요. 이건 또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또 짚어주셨어요. 주가는 폭등했지만 소위 큰 손들은 대규모로 차익 실현에 나섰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차익 실현이요? 상장 첫날부터요?
네, 뭐 공모 단계에서 주식을 배정받았거나 아니면 장 초반에 좀 빠르게 매수했던 투자자들이 단기 급등을 이용해서 물량을 정리한 거죠. 이게 뭐 신규 상장주의 전형적인 패턴 중 하나이기도 한데 규모가 상당히 컸다는 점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개인들은 사고, 큰 손들은 팔고.
네, 그런 경향이 있었죠. 이 종목은 시간 외에서는 그래도 3.33% 더 오르면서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 날 수요일 20일로 가보죠. 이날은 우양이 14% 넘게 오르면서 2,100억 원대 거래를 보였습니다. 전날보다 거래량이 무려 9배나 늘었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이거 김밥 관련주로 알려진 그 회사 맞죠?
네, 맞습니다. 우양. 최근 시장의 핫한 테마 중 하나였던 K푸드, 특히 김밥 테마의 연장선에서 움직였다고 봐야죠.
아, 김밥 테마. 그 K-팝 데몬 헌터스인가요? 그 콘텐츠 때문이었나요?
네, 그런 콘텐츠가 해외에서 인기를 끌면서 한국 음식, 특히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냉동김밥의 글로벌 인기가 계속될 거다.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된 거죠.
하하, 김밥이 세계로 가는군요.
그렇죠. 이날 수급을 보면 좀 다른 점이 있어요. 프로그램 매수가 11억 원, 그리고 외국인 순매수가 10억 원 유입됐어요.
외국인이 샀네요.
네, 앞서 본 삼양컴텍이나 SNC스랑은 좀 다르죠. 기관은 뭐 매매에 참여하지 않았고요. 다만 기대감이 너무 좀 앞서갔던 걸까요? 시간 외 거래에서는 0.37% 소폭 하락하면서 마감했네요.
이런 테마성 움직임은 역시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둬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목요일인 21일에는 특정 테마가 시장을 확 휘어잡는 듯한 모습이 더 뚜렷해졌어요. 보성파워텍이 21% 넘게 상승하면서 2,400억 원대, 한전기술이 15% 이상 오르면서 2,200억 원대, 그리고 대한조선도 10% 넘게 오르면서 2,200억 원대 거래대금을 기록했습니다.
네, 목요일은 정말 특정 섹터들이 강했죠.
특히 보성파워텍은 전날 대비 거래량이 무려 40배, 대한조선은 5배나 폭증했어요. 이건 정말 뭔가 강력한 이슈가 있었다는 신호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목요일은 크게 두 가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었어요. 먼저 보성파워텍하고 한전기술. 이 두 종목은 원자력 발전 테마로 같이 묶여서 급등했습니다.
아, 원전 테마.
네. 황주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이 그 원전 설비 관련 기업인 미국 웨스팅하우스하고 합작회사, 그러니까 JV, 조인트벤처 설립 논의를 위해서 미국을 방문한다. 이 소식이 결정적인 촉매제가 됐죠. 정부 정책이나 산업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확 반영된 겁니다.
아, 한수원 사장 방미 이슈였군요.
네. 그런데 이 두 종목 간에도 수급 차이가 또 흥미로워요. 한전기술은 프로그램 매수가 180억, 외국인이 162억, 기관이 129억, 전부 다 강력하게 순매수하면서 그야말로 삼박자가 딱 맞는 아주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와, 한전기술은 다 샀네요.
그렇죠. 시장 참여자들이 이 뉴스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반면에 보성파워테크는 프로그램 77억, 외국인 76억 매수는 있었지만 기관은 순매수하지 않았어요.
보성파워텍은 기관이 안 샀군요.
네, 같은 테마 안에서도 종목별로 온도 차이가 좀 있었던 거죠. 보성파워테크는 시간외에서 0.25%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원자력 테마가 아주 뜨거웠고 그럼 또 다른 테마는 뭐였나요? 대한조선도 움직임이 컸잖아요.
네, 대한조선은 조선 테마를 타고 상승했어요. 곧 열릴 예정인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 이것과 함께 이 대통령이 미국 순방 중에 필라델피아에 있는 한화그룹 소유의 필리 조선소, 필리시피야드를 방문할 예정이라는 뉴스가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아, 대통령 순방 관련이군요.
네, 이런 외교 일정이라든지 산업 현장 방문이 조선업 전반에 좀 긍정적인 시그널을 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퍼진 거죠.
그렇군요. 수급은 어땠나요?
대한조선은 한전기술처럼 아주 좋았어요. 프로그램 74억, 외국인 59억, 기관 69억, 동반 순매수가 유입되면서 수급도 잘 뒷받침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간의 변동은 없었고요. 목요일은 이렇게 원전하고 조선, 이렇게 좀 비교적 큰 산업 테마가 시장을 주도한 날이었습니다.
네. 드디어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 금요일인 22일입니다. 이날은 IMBC가 24% 넘게 급등하면서 1,500억 원대 거래를 기록했고요.
월요일의 주인공이었던 삼양컴텍이 다시 15% 가까이 오르면서 1,700억 원대 거래를 보였어요. 그리고 일승이라는 종목도 10% 넘게 상승하면서 1,600억 원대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네, 금요일도 만만치 않았죠.
삼양컴텍이 주초에 이어서 다시 급등한 점이 특히 눈에 띄네요. 거래량도 전날보다 IMBC는 6배, 삼양컴텍 5배, 일승 7배로 크게 늘었어요. 금요일엔 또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을까요?
금요일 시장은 여러 테마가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먼저 IMBC는요, 미디어, 특히 방송신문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서 두드러진 상승을 보였어요.
미디어 쪽이요?
네, 최대 주주인 MBC가 중국의 유력 미디어 그룹이죠. 후난방송 산하 기업하고 손잡고 아이돌 라디오라는 콘텐츠를 중국에 진출시킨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거든요.
아, 중국 진출.
네, 이게 소위 한한령, 그러니까 중국의 한류 콘텐츠 제한 조치가 좀 완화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을 자극하면서 관련 수혜주로 부각된 겁니다.
아하, 한한령 완화 기대감이군요.
그렇죠. 다만 수급을 보면 프로그램하고 외국인이 각각 5억 원씩 순매도했어요. 기대감은 큰데 실제 자금 흐름은 조금 달랐던 거죠. 시간외에서는 0.24% 하락하며 마감했고요.
그럼 삼양컴텍은요? 이건 월요일이랑 같은 이유로 또 오른 건가요? 그런데 이번엔 수급이 좀 달랐던 것 같은데요. 아까 자료 보니까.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어요. 삼양컴텍은 월요일과 동일한 모멘텀, 즉 트럼프 발언하고 글로벌 방위비 증가 전망에 따른 방위산업 테마 강세, 이게 다시 한번 부각되면서 상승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차이점은 월요일에는 외국인하고 기관이 대규모 순매도를 보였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금요일에는 프로그램 35억, 외국인 27억, 기관 10억 모두 순매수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이번엔 다 샀네요.
네, 그러니까 주 초반의 급등 이후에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어느 정도 좀 소화되고 이 테마의 지속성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조금 더 높아졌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시간외 변동은 없었습니다.
오, 같은 이슈인데 수급이 달라진 거, 이거 의미심장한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1승은 조선기자재 관련 기업인데요. 역시 한미정상회담 기대감, 이것과 함께 이번 대통령 미국 순방에 조선, 반도체, 원전 등 우리나라 대표 기업 총수들이 대거 동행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조선업 및 관련 산업에 대한 어떤 정책적 지원 기대감이 커진 영향으로 보입니다. 조선기자재 테마 상승 속에서 같이 움직인 거죠.
아, 이것도 순방 관련 수혜 기대감이군요.
네, 프로그램 5억, 외국인 4억이 순매수했고 기관 순매수는 없었습니다. 시간외에서는 0.17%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와, 정말 한 주 동안 다양한 이슈들이 쉴 새 없이 주가를 움직였네요.
자, 그럼 이 복잡한 움직임들 속에서 우리가 좀 뽑아낼 수 있는 핵심적인 흐름이나 특징은 무엇일까요? 이번 주 시장을 움직인 키워드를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주 급등주들의 배경을 쭉 한번 따라가 보면요. 몇 가지 굵직한 테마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단연 지정학적 요인과 방위산업이에요.
네, 방산주.
네, 삼양컴텍 사례에서 봤듯이 트럼프 같은 특정 인물의 발언이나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이슈가 직접적인 주가 급등의 도화선이 됐죠. 둘째는 원자력 에너지입니다.
원전 테마도 강했죠.
네, 보성파워텍, 한전기술의 동반 상승처럼 한수원 사장의 방미나 웨스팅하우스와의 JV 논의 같은 구체적인 이벤트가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됐고요. 셋째는 조선산업입니다.
조선도 빼놓을 수 없고요.
그렇죠. 대한조선 일승의 상승 배경에는 한미 정상회담, 대통령의 조선소 방문, 기업 총수들의 순방 동행 등 이런 정치 외교적 이벤트와 산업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정말 굵직한 테마들이네요.
네, 물론 이런 거시적인 테마 외에도 개별 기업의 뉴스 역시 중요한 동력이었습니다. 뭐 G2G 바이오의 국책과제 선정이라든지 에스엔시스의 신규 상장 효과, 우양의 K푸드 김밥 인기 지속, IMBC의 중국 진출 기대감처럼요. 이런 것들도 무시 못하죠.
그죠. 개별 모멘텀도 중요하죠.
네. 그래서 공유해 주신 자료의 주요 키워드 요약 부분을 보면 이런 흐름이 정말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해시태그 대통령 키워드가 3번 나왔고요. 해시태그 트럼프, 전쟁, 방위산업, 원자력, 조선 키워드가 각각 2번씩 등장했어요.
아, 키워드만 봐도 딱 보이네요.
네, 즉 정치, 외교, 산업정책 관련 키워드들이 이번 주 급등주 다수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죠. 그 외에도 뭐 샵 K-팝, 샵 데몬, 샵 헌터스, 우양 관련, 샵 한한령, IMBC 관련, 샵 반도체, 샵 원전, 일승 동행 이슈 관련 같은 특정 이슈 키워드들도 해당 종목의 상승 이유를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되고요. 결국 이번 주는 이런 거시적인 이벤트와 개별 기업 이슈가 막 얽히면서 특정 테마들이 아주 강하게 부각된 한 주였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명쾌한 정리 정말 감사합니다. 확실히 정치, 외교적 이벤트나 특정 산업정책 관련 뉴스가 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아주 실감나는 한 주였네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이렇게 살펴본 이 내용들은 시장을 이해하고 또 여러분의 정보 탐색을 돕기 위한 참고 자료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투자는 결국 스스로 정보를 판단하고 내리는 결정이며 그 책임 역시 전적으로 본인에게 있다는 점, 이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오늘 살펴본 것처럼 단기 급등주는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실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는 반드시 추가적인 정보 확인과 더 깊이 있는 분석이 필수적입니다.
필요하다면 뭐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신중해야죠, 정말.
그리고 저희 분석의 토대가 된 이 자료, 물론 신뢰할 만한 출처에서 나온 것으로 보이지만 세상에 완벽한 정보는 없듯이 데이터 자체의 절대적인 정확성이나 완전성을 저희가 보장할 수는 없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원본 데이터에 오류가 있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으니까요. 항상 신중한 접근이 중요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2025년 8월 셋째 주 시장의 뜨거웠던 지점들을 함께 짚어봤습니다. 이 복잡하게 얽힌 정보들 속에서 핵심 동력을 찾아내는 이 과정이 들으시는 분들께도 좀 흥미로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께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한 두 가지 정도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 좋네요. 어떤 질문일까요?
첫째는요. 이번 주에는 특히 정상회담이나 특정 인물의 발언 같은 그런 지정학적, 정치적 이벤트가 방위, 조선, 원자력 같은 특정 섹터 주가에 아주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영향을 미쳤잖아요.
네, 그랬죠. 반응이 빨랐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종류의 국제관계나 정치 관련 뉴스가 우리가 흔히 보는 뭐 경제 성장률이나 금리 같은 거시경제 지표와는 어떤 방식으로 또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 섹터들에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그 관계를 한번 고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게 좀 흥미로운 포인트 같아요.
아, 경제 지표와는 다른 결의 영향력과 속도 생각해 볼 만하네요.
네. 둘째는요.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주가가 막 급등할 때 외국인이나 기관 같은 소위 큰 손들의 자금 흐름이 종목별로, 심지어 같은 종목이라도 날짜별로 다르게 나타났다는 점이에요. 삼양컴텍의 월요일과 금요일이 달랐던 것처럼요.
네, 그 점도 참 인상 깊었어요.
이런 투자 주체별 수급 패턴의 차이가 과연 뉴스에 기반한 단기 랠리에 대한 그들의 확신 수준이나 뭐 향후 주가 방향성에 대한 어떤 유의미한 신호가 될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곱씹어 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와, 수급 패턴 분석의 중요성. 이것도 깊이 생각해 볼 문제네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아주 좋은 질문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정보들을 깊이 있게 탐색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